예! 상근이 구독해주세요.
자, 안녕하세요. 그니그니 상근입니다. 항상 시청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, 오늘 리뷰는 뭐냐? 바로바로 이겁니다. 자, 뭐 누가 봐도 그거죠. 크록스 슬리퍼인데, 음, 아시는 분은 아실지 모르겠지만, 저 가성비템으로 해가지고 샤오미 슬리퍼랍니다. 이건 똑같 크록스하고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샤오미 슬리퍼 그걸로 유명한 거고, 여기 보면은 이름이 뭐 사, 사티우, 사티우, 뭐 한국에서 이만 얼마 이렇게 구한다는데, 우린 여기서 음, 난 중국이니까 오십 원에 뭐 만 원도 안 하는 거지. 그렇게 해서 구매를 했고, 그리고 여기 이거 요 꾸민다고 이거 많이 하는데 요것도 서비스로 들어있더라고. 토탈 여섯 개 양쪽으로 이걸 하라고. 그래가지고 이거 있고, 이 쿠션감 이런 걸 뭐, 뭐 일단은 이렇게 이런 거 부드러워. 잠깐만 저서 끄고 오자. 시끄러. 저걸 켜놓고 와가 이런 건데, 뭐 잘 어우러지고, 일단 착용을 해보면, 아, 나도 오랜만에 크록스를 신는 것 같은데, 아무튼 잠깐만, 요거 요거는 세 개 또 꽂아놨지. 이 모양은 못 걸어둔데, 뭐 이것도 뭐 사던데, 그냥 이, 한국에서 또 이게 있었는데 한국 거보다 이게 꽂기는 쉬워. 한국에서 이거 몇천 원, 개당, 이것도 개당 뭐 몇천 원씩 줘가지고 옛날에 크록스 살 때 그런 것도 있었는데, 이거는 그런 거 없이 그냥 톡 하면 꽂기도 잘 꽂히는 건데, 한국어 이거 뺀다고 막 씨, 그런 경험도 있는데, 이렇게 여름 이템이지. 이거 크록스. 자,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착용해보면은 이 안쪽 이게 제법 부드러운 느낌이 요런 데가 크록스보다 보들보들한 느낌이야. 역시 음, 발바닥 이렇고 보들보들한 느낌이라서 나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. 가격 대비 왜 가성비 가성비 하는지 알 것 같아.
편하고 서서 좋고, 크록스랑 뭐 차이도 크게 모르겠고 괜찮은 것 같아. 좋은 것 같아. 혹시나 여름 슬리퍼 고민 중이라면 뭐 한국에서는 조금 비쌀 거고 중국에서는 좀 쌀 거고 뭐 대략 한 오십 원대 이렇게 해가지고 막 팔더라고. 이게 이름은 사티우 이건데, 음, 왜 샤오미 그거냐면은 저 뭐고 샤오미 계열사에서 이걸 만들었대. 이 사투, 사티우 이게 샤오미 계열사라고 하네. 어, 나도 우연찮게 가, 그 유튜브 보다가 이게 있길래 그래서 바로 한 개 get해서 이제 택배를 받았네. 마감이 안 맞게도 이제 이런데 보면은 조금 막 원하지 못한 게 조금 있긴 있지만 뭐 돈 만 원 이 정도면 되지 뭐 싶은 생각. 요 꽂는 것까지 이상 어, 샤오미 가성비 슬리퍼 사가지고 리뷰를 해봤습니다. 이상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신어봤는데 촉감도 괜찮고 괜찮네.